성경 말씀에 율법에 대해서 많이 언급하고 있죠. 율법하면은 육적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를 통해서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받아가지고 선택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십계명을 지키라고 그들에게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십계명을 준 것은 모세를 통해서 저 육적 이스라엘 백성들이 받은 겁니다. 그러면은 우리하고는 어떤 연관이 있느냐? 율법 자체는 스스로가 하지 말라, 하지 말라 하는 것이 율법인데 안 할 수 있는 능력이 율법의 인격을 가지고 있는 사람으로서는 능력이 없어요. 해결책이 없다고 하는 사실이죠. 이 세상의 모든 법이 하지 말라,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을 하면은 어떻게 됩니까? 벌을 받죠. 죄가 되고 벌을 받게 되는데 그걸 안 할 수 있을 것 같으면은 사람의 지혜 능력으로 안 할 수 있다고 할 것 같으면은 예수 안 믿어도 될 거예요. 예수 안 믿어. 근데 어느 누구도 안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없기 때문에 사람이 괴롭고 고통스럽고 불안하고 초조하고 이 세상 살아가는 것이 힘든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율법이라고 하는 것이 저 유대 백성들에게만 주신 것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의 창조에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받은 한 사람, 그 한 영의 그 인격이 남자와 여자로 되어 있어요. 이게 많은 분들이 그럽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되 남자와 여자로 창조했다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직접 남자도 창조하고 여자도 창조한 것으로 그렇게들 이해를 하는 겁니다. 그게 아니고 남자와 여자라고 하는 것은 선과 악의 예표예요. 선과 악. 그래서 세상에서도 그러잖아요. 남자는 하늘, 여자는 땅. 그 둘 중에 무엇이 제일 필요합니까? 다 필요하죠. 땅이 없는 하늘이 있을 수가 없고 하늘이 없는 땅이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들 근본 사람의 마음의 율법이라고 하는 것이 선과 악으로 되어 있어요. 두 마음으로 되어 있다고 하는 두 마음. 그래서 어떤 똑같은 일을 두고도 사람의 마음이 두 마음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어떤 일이 주어졌을 때 이게 나한테 유익한 일인가? 나쁜 일인가? 그것을 이게 두 마음이 벌써 아주 뭐 이 컴퓨터가 내 마음 안에 있는 컴퓨터가 아주 자동적으로 아주 이게 탁 분별을 해서 내가 원하는 길을 선택해서 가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그 아주 그 율법으로 말미암는 그 두 마음 가운데서 그 지혜로 말미암아 죄와 상관없는 길을 갈 수만 있다면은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갈 수가 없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근본적으로 사람의 인격으로 율법의 말씀을 주신 거예요. 율법의 말씀을. 자주 말씀드리지만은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를 믿는 것은 말씀을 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예수 믿는 거예요. 말씀을 받지 못한 저 세상 동물들은 예수 안 믿어요. 교회 안 나오잖아요. 어? 왜? 그런 동물들에게는 말씀이 없다니까. 말씀이 없다고 하는 것은 죄가 없어. 죄가. 지나가던 개가 남이 그 먹을 게 있어서 먹었다고 그래서 저 개 죄 짓는다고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 없을 거예요. 어? 발길질로 한번 차고서 얘 이놈 왜 이거 먹느냐고 그러고 나면은 끝나지 않습니까? 근데 이 말씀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남이 뭐라고 안 해도 내 마음 안에서 내 양심의 법, 내 마음의 두 법 가운데 걸리게 돼 있어요. 내가 하는 일이 나뿐이 아니라 남이 보더라도 좋은 일인지 나쁜 일인지 이걸 내가 아는 거예요. 알아. 알면서도 나쁜 일이라고 할지라도 감행을 하는 게 사람이에요. 사람. 그래서 사람이 가장 간교하다고 그러는 거예요. 뱀이 가장 간교하다. 창세기 3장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여기에 볼 것 같으면은 율법 없는 이방인이 본성으로 율법의 일을 행할 때는 이 사람은 율법이 없어도 자기가 자기에게 율법이 된다고 하는 겁니다. 율법이 없는 이방인, 모세로 말미암는 저 유대 백성들 이외에는 다 이방인들이에요. 이 세계 모든 민족이 다 이방인들. 그러니까 율법이 없는 이방인들이 본성으로, 본성이라고 하는 게 뭐예요? 사람의 본성이라고 하는 게 사람들이 사람의 본성이 뭔지를 잘 몰라요. 아, 그저 그냥 먹고 마시고 인간의 그 욕구를 채우고서 살아가는 게 그게 본성 아니냐. 그런 그 모든 것들이 어디서 나오느냐? 율법의 내 마음에서 나온다고 말이에요. 내 마음. 이게 내 마음이 율법이라고 하는 것을 모르면은 사람의 본성이 뭔지를, 이걸 모르면은 내가 왜 예수를 믿어야 되는지, 왜 거듭나야 되는지, 이걸 모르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본성으로 율법의 일을 행할 때는, 세상 일을 행할 때는 그런 얘기입니다. 이 세상은 율법의 세상이기 때문에 이 세상에 하고 있는 모든 일은 율법의 일이에요. 세상 일이에요. 세상 일. 그런 일을 행할 때는 내가 율법을 받지 않았어도, 모세의 십계명을 받지 않았어도 자기가 자기에게 율법이 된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냐? 우리들 마음에 새긴 율법이 있기 때문에. 왜 우리들 이 마음에 새긴 이게 율법이 있느냐? 하나님께서 창조한 첫사람, 첫사람이 땅의 흙을 가지고 아담을 지으시고 아담 안에서 태어난 우리들, 마귀 자식으로 태어난 우리들, 아담의 생명 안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우리들 모두가 다 율법의 인격을 가지고 있어요. 이게 율법의 그 인격의 그 능력이 많은 사람이 있고 적은 사람이 있고 이건 전부 다 다 달라요. 세상에서 머리가 좋은 사람이 있고 그렇지 않은 사람이 있고 천층만층이지 않습니까? 그 능력이 그 차이가 있는 거죠. 능력이. 이 세상에서는 능력을 누가 많이 받았느냐에 따라서 아주 자랑하고 인정하고 대접받고, 이 세상에서는 그래요. 근데 문제는 천국 백성들에게 있어서는 이 세상의 지혜로 인해서 구원받는 데 있어서 먼저 구원받고 하나님의 인정을 받고 절대 그렇지 않다는데, 하나님의 사랑은 누구에게 있어서든지 공평해요. 이걸 알게 되면은 내가 이 세상의 것으로 인해서 좌절하고 낙심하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이런 게 끊어지죠. 왜? 누구든지 그럽니다. 육신의 삶은 짧은 거예요. 우리들의 예수를 믿고 구원받아야 할 내 영혼은 영원한 거예요. 영원한 거. 영원한 천국에 가느냐, 영원한 지옥에 가느냐로 나뉘는 거예요. 이건 예수 믿는 사람들만 하는 얘기가 아니라 안 믿는 이방인들도 좋은 나라에 가느냐, 아주 영원한 지옥에 가느냐, 그들도 그런 얘기를 해.
근데 예수 믿는 사람들이 내가 어떤 길을 가고 있는지, 내가 믿음의 그 목표가 뭔지 이걸 바로 세우지를 못하게 되면은 정말 이 세상에서요, 예수 믿고도 이방인들보다도 못한 자가 돼버려요. 이방인들보다도. 이방인들은 막연하게나마 그래도 세상에서 좋은 일을 해야 행한 대로 복받고 좋은 데 간다, 이런 그 생각을 하고 사는데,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근본 예수 안에서 가야 할 천국에 대한 확고한 믿음 소망을 버리게 되면은, 제가 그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지옥에 예수 믿고 지옥에 가는 사람은 아마 지옥에 가서 아마 그건 정말 참 견디지 못할 거예요. 왜? 이 세상에서 마귀의 말을 안 듣고 예수 믿겠다고 그렇게 불순종을 하더니만은 나한테 왔어? 율법은요, 용서가 없는 거예요. 율법은. 우리들에게 있어서 내 마음에 새긴 이 율법의 자체에 대해서 이걸 예수를 믿고 새 언약의 십자가의 도 안에서 마귀의 정체, 율법의 정체를 깨달아 알지 못하면은 율법의 나를 모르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는 내 마음이 왜 이렇게 괴롭지? 왜 이렇게 고통스럽지? 왜 불안하지? 이런 그 원인을 알지를 못하니까 해결책이 없는 거죠. 원인을 알지 못하니까. 그런데 이걸 예수 믿는 분들이 간과하고 살아. 간과하고. 그냥 뭐 다 이렇게 사람 사는 것이, 예? 다른 동물하고 다르게 사람이 말을 하고 산다는 것 이 자체가 얼마나 큰 행복이에요. 이 세상 동물들보다도 모든 게 위에 군림하는 게 사람이지 않습니까? 사람이 으뜸으로 군림할 수 있는 게 뭐예요? 말을 할 수 있는 지혜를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말을 할 수 있는. 그런데 이게 좋은 길로만 항상 갈 수만 있으면 좋은데 이게 그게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들 이 마음 안에서 일어나는 것, 온갖 더러운 것들로 가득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입으로 나오는 것이, 입에서 나오는 것들은 마음에서 나온다는 거예요. 마음에서. 사람들이 그래요. 입으로 아이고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냥 이렇게 했어. 마음에 있기 때문에 나온 거예요. 아닌 척하고 저거 하지만은 사람이 입에서 나오면은 뱉으면은 그것으로 끝나는 거예요. 잘못된 거 알으면 회개하고 돌아서지 않으면은 뱉은 대로 가는 거예요. 뱉은 대로. 우리들 이 사람의 말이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그래서 내가 하는 말이 상대방을 살릴 수도 있고 죽일 수도 있는 거예요.
우리들 예수를 믿고 내가 입술을 통해서 남을 살리는 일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들 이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과 살인과 간음과 음란과 도적질과 거짓 증거와 훼방 같은 거, 시기, 질투, 원망, 불평, 불만, 이런 그 모든 것들이 우리들 마음에 있는데 이 마음에 있는 것이 입을 통해서 나온다고. 입을 통해서. 근데 이 원인을 알지를 못하게 되면은 내가 더러운 걸 내뿜으면서도 이게 더러운 건지를 몰라. 더러움 속에서 살게 되면은 내가 하는 것이 내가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이런 걸 모르게 되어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성경 말씀에는 그래서 로마서 7장 5절에 우리들이 육신에 이렇게 살 때는 내 마음에 새긴 율법으로 말미암는 죄의 정욕이 우리 지체 속에서 역사를 해가지고 사망을 위해서 열매를 맺어. 마귀를 위해서 열매를 맺어. 마귀를 위해서. 우리들이 마귀의 자식이니까. 그래서 우리들이 육신에 사는 동안에 율법으로 말미암는 것이 아니라 육신대로 내 생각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보혜사로 말미암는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우리들의 이 죄의 종욕이 되는 율법의 나를 십자가에 못 박고 살게 될 때에 하나님을 위해서 열매를 맺을 수가 있다고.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내 마음에 새긴 이 율법이 온갖 더러운 것으로 가득 차 있는, 그 전에 저에게 그 말씀을 전해주신 신기태 목사님이 우리 사람의 마음을 한마디로 딱 비유하신 말씀이 있어요. 사람의 마음은 구정물통과 같다. 구정물통. 여러분들 구정물통에 가만히 있을 때는 어떻습니까? 위가 맑게요. 아유, 깨끗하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지 모르지만은 작대기를 넣어서 이렇게 휙 젓으면은 속에 있는 것이 그냥 다 나와버려요. 우리 사람의 마음이 그렇다고 말이에요. 의롭고 아주 그냥 뭐 자애롭고 저한 것 같아도 누가 나를 탁 찌르면은 이 속에 있는 것이 그냥 율법으로 말미암는 온갖 더러운 것이 다 드러나게 돼 있어요. 여러분들 스스로가 아무 잘못도 없고 저한테 누가 와가지고 여러분들 자존심 건들고 여러분들 마음을 가지고 시험하고자 하면은 그냥 가만히 있게 됩니까? 안 되죠. <laughs> 이 사람의 본성은 누가 나를 찔러? 제가 총으로 쏘면은 대포로 쏜다니까. 대포로 쏘면 미사일로 쏘고, 미사일로 쏴서 안 되면 저 푸틴 마냥 핵으로 <laughs> 가지고서는 저 하려고 하는 게 율법의 세상, 율법의 사람의 마음이다. 그 말, 사람의 마음. 우리들 이 마음 안에 있는 이 구정물통 아주 평화롭고 내가 여유롭고 좋을 때는 항상 좋은 것 같으지요. 천만의 말씀이에요. 천국 백성이 가는 길은 그런 길만 가게 내버려 두지 않는다. 마귀가 우리들 마음속을 아주 그냥 후려파. 우리 속에 있는 걸 막 다 드러내게 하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그런 것을 통해서 우리들을 연단하고 거듭나게 하는 과정이에요. 과정. 그걸 알게 되면은 그런 것으로 인해서 격동하고 같이 혈육에서 싸움을 하고 그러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주먹으로 때리면 그냥 막 몽둥이로 그냥 때리고 싶고, 사람의 마음이 그렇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율법의 이 스스로를 자제할 수 있는 그 길이 사람에게는 없다. 이 율법이라고 하는 것은 내 마음에 있는 한은 꼭 죄가 역사를 하게 돼 있어요. 죄가. 그 죄로 말미암아 사람이 죽는 거예요. 사람이. 우리 육신의 사람은 누구든지 죽지만은 성경 말씀 안에서 죽는다고 하는 것은 뭐냐? 내 영혼이 지옥으로 간다고 말이에요. 지옥으로, 쉽게 얘기해서. 내 영혼이 예수를 믿고 천국으로 가야 되는데 율법에 내 마음을 그대로 잡고서 그대로 있게 되면은 예수님과 상관없이 영원한 지옥으로 가게 된다고 말이에요. 이게 죽는 거예요. 죽는 거. 우리 영혼은요, 영혼은 영원히 죽지 않습니다. 그런데 둘째 사망 지옥으로 가는 것을 말씀하는 것이죠. 우리들 이 사람의 마음, 사도 바울이 아주 정확하게 말씀하고 있는 게 있어요. 로마서 8장 7절, 제가 이렇게 성경 말씀을 수시로 인용하는 그런 성경 말씀이 있습니다. 로마서 8장 7절에 육신의 생각은, 사람의 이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예요. 원수. 진리신 하나님의 원수는 율법의 마귀가 원수 아닙니까? 그런데 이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의 법에 절대 굴복치를 않아요. 굴복치를 않아요. 할 수도 없다. 이렇게 돼 있어요. 할 수도 없다.
율법의 내 마음, 이걸 내가 스스로 통제할 수 있는 길이 이 세상 어느 것 가지고도 있을 수가 없다. 이걸 통제할 수 있는 길은 오직 예수. 예수 안에서밖에는 해결책이 없는 거예요, 이건. 근데 이게 율법 아래도 선과 악이 있어서 옳은 생각이 있어가지고 거기에 옳은 생각에 다 빠지는 겁니다. 그것이 율법 아래 그 옳은 생각, 사람의 두 마음 가운데 옳은 생각, 그것이 하나님의 선인 줄로 착각을 하는 거예요. 꼭 뭐와 똑같으냐? 저 바깥에 태양빛이 있지 않습니까? 밤이면 달빛이 있습니다. 달빛이 태양빛이에요? 태양의 빛이 반사돼서 보이는 빛이에요. 달빛은 태양빛이 아니에요. 그림자지, 그림자. 그것과 마찬가지예요. 우리 사람의 마음에 주신 이 율법의 마음은 진리의 마음에 그림자에 지나지 않는 것이다, 그 말이에요. 우리들의 신앙이 그림자를 따라가면 되겠어요? 그림자를? 참을 만나야 되는 것이죠. 유일하신 참 하나님을 만나는 길은 예수 안에 있고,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로 말미암는 보혜사를 영접을 하게 될 때에 참, 진리, 빛, 주님의 사랑 안에 거하게 된다고 하는 거. 우리들에게 주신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는 진리의 말씀이요, 빛의 말씀이요, 사랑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먼저 받아야 우리들의 믿을 수가 있는 거죠. 알아야 믿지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죄사함을 받게 돼 있고, 죄사함을 받은 자가 이제는 능력을 입어야 빛 가운데 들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빛 가운데. 빛의 말씀이 아니라 빛 가운데 들어가야 된다고 말이에요. 예수님의 말씀이 아니라 예수 안에 들어가는 길이 바로 죄사함을 받고 거듭나는, 그 거듭나는 길이 어디 있느냐? 오직 예수님만 따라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또 늘 말씀드리는 구절, 누가복음 9장 23절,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그냥 따라오라고 안 했어요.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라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내가 온전히 따라가지 못해도 여러분들이 이걸 잊으면 안 돼요. 예수를 따라가는 길은 우선 율법에 내 마음 나를 부인해야 되는구나. 날마다 내 십자가를 져야 되는구나. 그래야만 예수님을 따라갈 수가 있구나. 이걸 잊으면 안 돼요. 잊고 살으면은 예수 믿는 분들이 입으로는 예수 찾고 마음은 예수님 안 따라가. 그게 얼마나 오늘날의 율법 아래 예수를 믿는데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이 예수를 안 따라간다니까. 예수님께서는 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존경을 하는데 마음이 내게서 멀다는 거예요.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는 게 머리 둘 곳이. 바로 여러분들 심령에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영원하신 보혜사께서 여러분들 심령에 좌정하시고 함께 하시는 것, 그것보다도 이 세상에 다 죽어도 못 사는 거예요. 다 죽어도. 영원한 내 생명이 영원한 나라에 구원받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예수 믿는 분들이 무엇이 중요한지를 모르고 살아가서는 안 되는 거지요. 야고보서 3장 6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생의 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난다는 게 지옥불. 여기 그랬잖아요. 지옥불이 어디예요? 지옥불. 혀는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입을 통해서 나오는 그게 어디서 나온다고 그랬어요? 우리들 마음에서 나온다고 그랬잖아요. 우리들 이 마음이 지옥불이에요. 지옥불. 율법에 내 마음에 있는 것이 지옥불이다. 그 말이에요. 지옥. 그 율법에 내 마음 그대로 가지고 있게 되면은 아무리 예수 믿어도 구원 받을 수가 없어. 영원한 지옥으로 가는 거예요. 지옥으로. 이 혀는 세상 모든 동물은 길들이면은 주인의 뜻에 따라 따라오는데 사람의 이 혀는 길들일 수가 없다는 거예요. 길들일 수가. 그래서 야고보서 3장 8절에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않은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다. 우리들 이 혀를 통해 혀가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말을 못해요. 혀가 없으면은. 혀가 없으면은 말도 못하고 밥도 제대로 먹기 힘들죠. 이 혀가 이게 얼마나 이게 중요한 일을 하는지 몰라. 근데 이게 이 혀가를 통해 가지고 예수를 믿는 분들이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니 내게 합당하지 않다는 거예요. 예수 믿는 분들은 우리 내 마음에 있는 모든 것을 혀를 통해서 찬송만이 나와야 되는데 남을 저주하는, 형제들을 저주하는 이런 일을 해서 되겠어요? 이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바로 여러분들 마음속에 마음에 새긴 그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아 우리들 늘 남을 송사하고 남을 고소하고 남을 일러 바치고 판단하고 저주하고 아주 그냥 또 무슨 일이 있으면은 나는 아닌 것처럼 변명이야, 변명. 이 사람 아주 이게 전부가 다 율법의 간교함에서 나오는 거예요. 간교함에서. 그래서 이런 것으로 인해 가지고 나도 괴롭고 남도 괴롭히는 일을 하는 게 율법의 마음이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이것을 고쳐주시기 위해서 2000년 전에 예수님께서 오셨고 율법의 마음으로 말미암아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내 마음을 진리로 말미암는 새 생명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를 이루어 주신 것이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말해요. 사랑. 그래서 로마서 5장 8절에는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죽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은 이것이다 하고 확증해 주셨다고 말해요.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이루어 주신 그게 뭡니까? 보혈의 공로 십자가의 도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보혈의 공로 십자가의 도로 말미암아 로마서 2장 16절에 내 복음에 이른 바와 같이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람들의 은밀한 것을 심판하시는 그날이라. 사람들의 은밀한 게 뭐예요? 우리들 마음에서 일어나는 더러움으로 가득 차 있는 구정물통이 돼 있는 이거 비워야 된다고 말이에요. 비워야. 비우지 아니하면은 예수님께서 주시는 하늘의 것으로 채워지지가 않아. 채워지지가. 보혜사께서 은혜를 입혀 주시지를 않는 것이죠. 바로 여러분들 마음속에 새겨주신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율법의 나를 부인하고 날마다 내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고자 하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여러분들은 심판을 받은 것을, 죄사함을 받은 것을 확실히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